오늘은 하나님 말씀 289페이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인간 상태에서 기적의식을 가진 하나님 의식의 내적 진화가 진행되면서 정신적인 세계의 다섯 번째 경지의 경험은 오직 보는 것으로서의 정신적 감각에 의해 실현됩니다. 인간의 상태에서 하나님이 정신적 의식일 때 그는 물질적인 몸이나 기적인 몸들을 의식하지 않지만 정신적인 경지에서 간접적으로 물질적인 몸과 기적인 몸을 통해 작용합니다. 따라서 인간 상태에서 정신적 의식을 가진 하나님은 물질적인 몸과 기적인 몸들을 의식하지 못하며 물질적인 세계와 기적인 세계의 경험을 인식하지 못하더라도 그는 여전히 무의식적으로 물질의 다양한 측면을 통해 물질적인 몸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그의 정신적 감각인 시각으로 오직 정신적 몸만을 의식하지만 먹고 마시며 자고 보고 듣고 느끼는 보통의 물질적 의식을 가진 사람으로서 관찰됩니다. 이와 유사하게 그는 무의식적으로 무한한 에너지의 다양한 측면을 통해 그의 기적인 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정신적인 몸만을 의식하는 동안 그의 정신적인 감각과 함께 오직 의식적으로만 정신적인 세계를 경험하며 활발히 움직이고 행동하는 것이 관찰됩니다. 정신적인 영역에서 인간 상태의 정신적 의식을 가진 하나님은 이제 오직 단 하나의 감각, 즉 시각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음은 의식의 다섯 번째 평면을 통해 지속됩니다. 의식의 여섯 번째 경지에서 마음 자체가 내면의 눈이 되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의식의 일곱 번째 경지에서 마음은 소멸됩니다. 이런 이유로 다섯 번째 경지에서 인간 상태의 정신적 의식을 가진 하나님은 그의 시각인 정신적인 감각을 통해 생성된 인상들을 경험하고 결과적으로 정신적인 몸으로 정신적인 세계를 경험합니다. 그는 이제 마음만을 의식합니다. 이 단계에서 인간 상태의 하나님은 기적 의식과 물질적 의식을 가진 인간 상태들 안에서 하나님의 물질적인 의식과 기적인 의식의 마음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 상태의 정신적 의식을 가진 하나님은 다섯 번째 경지에서 어떠한 기적도 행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제 정신적인 영역에 존재하며 더 이상 무한한 에너지의 기적인 세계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한한 에너지가 방출될 때 기적적인 힘을 초래합니다. 그러나 그는 정신적 의식으로 있고 이제 막 의인화된 마음이 되려고 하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기적인 의식 상태의 마음을 통제합니다. 그리고 기적인 의식의 상태에 있는 이들에게 기적을 행하도록 부추기는 원천이 됩니다. 그는 정신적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그의 마음의 욕망과 의지에 따라 비록 그 자신은 어떠한 기적도 행할 수는 없지만 기적인 의식의 경지에 있는 이들의 마음을 억제하고 통제하거나 인도하여 기적을 행하거나 하지 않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는 정신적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그의 마음의 욕망과 의지에 따라 비록 그 자신은 어떠한 기적도 행할 수는 없지만 기적인 의식의 경지에 있는 이들의 마음을 억제하고 통제하거나 인도하여 기적을 행하거나 하지 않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정신적인 의식의 인간 상태 안에서 하나님은 물질적 그리고 기적 상태에 있는 모든 마음의 생각, 욕망 및 감정을 창조하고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는 다섯 번째 경지의 상태를 경험하자마자 스스로 안정되어 있고 이 상태까지 내적 진화한 의식은 절대 퇴보하거나 해체될 수 없습니다. 인간 상태의 정신적 의식을 가진 하나님의 의식이 점진적으로 더욱더 깊게 내적 진화를 진행함에 따라 그는 마음에 대한 그의 지배력을 체험하며 정신적인 의식을 가진 하나님의 의식은 의인화한 마음이라고 불립니다. 따라서 이제 인간 상태의 하나님은 마음 또는 정신적인 몸을 충분히 의식하게 되고 정신적인 영역 전체 또는 정신적인 의식의 여섯 번째 경지에 있는 정신적인 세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경험은 그의 본연의 상태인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 시각은 정신적인 감각의 시각으로 정신적인 의식이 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 상태의 하나님은 어디에서나 그리고 모든 것 안에서 하나님을 봅니다. 줄곧 첫 번째 경지부터 여섯 번째 경지까지 의식의 내적 진화는 점진적이며 끊임없이 진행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의식은 다양하며 가지각색의 상반된 인상들에 대한 경험을 더욱 적고 희박하게 경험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의식의 내적 진화가 진행되는 동안 다양한 상반된 인상들은 점차적으로 줄어들고 희미해지며 마침내 여섯 번째 경지에 하나님의 내적 진화된 의식이 정신적인 몸을 완전히 의식하고 양극단의 인상들에 대한 남아있는 희미한 자취만을 제외하면 사실상 인상이 전혀 없는 채로 정신적인 세계를 완전히 경험합니다. 다시 말해서 완전히 내적 진화된 의식은 마음과 동일시하며 하나님은 그가 마음이라는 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이제 인간 상태의 하나님은 마음으로서 그의 참나를 제외한 모든 것에서 하나님을 직접 보는 최후의 유한한 인상을 갖습니다. 이것이 인간 상태의 의식의 여섯 번째 경지에 있는 하나님의 상태입니다.